큐피트와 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된 날 또다시 운명의 페이지는 넘어가네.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애타는 너의 눈짓들 세상이 온통 그대의 하나로 변해버렸어. 이 사랑 연습도 없이 벌써 이대로 올려졌네. 생각하면 덧없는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몰라. 하늘이여 저 사람 언제 또 갈라놓을까요? 하늘이여 간절한 이 소망 또 영원할 거야. 그 남자 사랑하게 해줘요. 나 당신 사랑하게 해줘요. 사랑하게 해줘요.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릴까요? 감사합니다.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의 그녀. 누구라고요?
홍자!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환영해주셔서 감사해요. 홍자입니다.
아, 뭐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네요. 이게 바닷바람에 이렇게 하늘하늘 날리는 홍자 의상 예뻐요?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에?
예뻐요!
예뻐요? 감사합니다. 김 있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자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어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신나게 박수 치면서 이 무더위를 함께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크게 쳐주세요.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눌러봅시다. 뭐라고요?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애창으로 불러봅시다. 이어서 모여보세요. 시골 깡패 홍자 왔대요. 하루에도 12번 생각이 나는 그 이름은 자자 홍자야. 감성도 깡패, 마음은 착해, 빠지는 게 하나 없네요. 그 이름이 누구, 그 사람이 누구, 다 같이 불러볼까요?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눌러봅시다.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애창으로 불러봅시다. 여러분, 다 같이 따라 부르실 수 있겠죠? 해볼까요? 좋습니다. 시작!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잘한다. 자야자야 홍자야, 자야자야 홍자야, 백창으로 불러봅시다. 다들 여기 모이셨나요? 시골 깡패 홍자 맞지요? 하염없이 맴돌아 잊을 수 없는 그 이름은 자야자야 홍자야. 감성도 깍해, 마음은 착해, 며느리로 삼고 싶대요. 그 이름이 누구, 그 사람이 누구, 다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자야자야 홍자야, 자야자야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자야자야 홍자야, 자야자야 홍자야, 백창으로 불러봅시다. 홍자 마법 걸려버렸네. <laughs> 여러분, 이 노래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어요? 그쵸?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잘 따라 부르세요? 여러분들 홍자 마법 걸리신 것 같아요. <laughs> 를 시켜드릴 그런 노래를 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자도 물 먹어도 돼요? 홍자 물 먹는 동안 또 기다리시면 죄송하니까 사진, 네, 맞아요. <laughs> 사진 찍으세요? 그게 낫죠, 그죠? <laughs> 재롱 좀 부려봤어, 불려봤어요. <laughs> 아, 여러분, 아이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는 뭐가 생각나세요, 혹시? 시원한 맥주. 그런 김에 홍자가 시원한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라삐리 뽀입니다. <laughs> 사랑하고 싶어서 오늘 밤에 네가 너무 생각나. 힘들어서 한잔 척해서 한잔 네가 보고 싶어서 짠짠짠. 지친 마음을 달랜다. 소주 한잔 생각나. 잘 되라고 한잔 힘내라고 한잔 모두 행복 위하여 짠짠짠. 심장이 터진다. 오늘은 정말 네가 너무 멋져 보인다. 사랑에 짠짠짠 기분이 좋아. 오늘 밤은 미쳤다 정말. 사랑하고 싶어서 오늘 밤에 네가 너무 생각나. 보고 싶어 한잔 그리웠어 한잔 빠라빠라 삐리뽀 짠짠짠. 사랑하고 싶어서 오늘 밤에 네가 너무 생각나. 힘들어서 한잔 척해서 한잔 네가 보고 싶어서 짠짠짠. 지친 하루를 달랜다. 빈잔에 다 채워라. 잘 되라고 한잔 힘내라고 한잔 우리 사랑 위하여 짠짠짠. 심장이 터진다. 오늘은 정말 네가 너무 멋져 보인다. 사랑에 짠짠짠 기분이 좋아. 오늘 밤은 미쳤다 정말. 사랑하고 싶어서 오늘 밤에 네가 너무 생각나. 보고 싶어 한잔 그리웠어 한잔 빠라빠라 삐리뽀 짠짠짠. 보고 싶어 한잔 그리웠어 한잔 빠라빠라 삐리뽀 짠짠짠.
아, 뭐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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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더운데 그래도 이렇게 물 쏘아주니까 되게 시원하시죠, 순간. 또 쏘아주셨으면 좋겠다, 그죠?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싫어요? 찝찝하시죠? <laughs> 깨끗한 물 맞죠? 깨끗하대요, 여러분. 너무 그렇게 까탈스럽게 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받아들이세요. <laughs> 여러분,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진짜 더우시지만 이렇게 즐기시는 모습이 진짜 우리 여러분들이 승자예요. 우리 여수하면 우리 여러분들 뭐가 떠오르세요? 밤바다, 밤바다 맞습니다. 우리 여러분, 이 무더운 날에 바다를 우리가 올 수 있다는 건 진짜 행운인 것 같아요. 사실 에어컨 바람에 집에만 꼭 하고 싶은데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즐거운 추억 쌓고 계신다는 건 정말 잘한 선택이십니다. 우리 여기 여수 K 메가 페스티벌 이것이 8일 동안 열린다고 해요. 여러분들 일찍 오셨던 분 계세요? 아, 진짜요? 잘 즐기셨어요? 잘 즐기시고 계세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남은 일정도 또 꽤 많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아주 아주 즐겁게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홍자가 간절히 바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홍자 노래 좀 전에 자야자야 홍자야랑 빠라삐리뽀 어땠어요? <laughs> 좋아요? 좋나요? <laughs> 박수 치다가 물 떨어뜨리셨는데 감사합니다. 홍자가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께 이 더운 무더위에 뭔가 가창력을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홍자 하면 그래도 예, 감성, 예, 맞아요. 감성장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불러드려야죠. 오랜만에 이 노래 불러보네요. 무슨 노래요? 어떤 노래 불렀다고요? 무슨 노래 듣고 싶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그 노래 준비해왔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노래가 이 대낮에 불러질라나 모르겠어요. 사랑 참 불러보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여러분. 잡힐 듯 잡히지 않네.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이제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이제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
감사합니다. 아, 역시 홍자가 이런 노래 불러야지 박수 나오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실제로 들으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이 무더운 여름에도 무더위 날릴 만큼 좋았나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clears throat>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물폭탄 쏴드릴까 말까? <laughs> 이제 신나는 노래 메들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신나는 노래 나올 때 여러분들 이렇게 막 신나게 막 일어서서 춤도 추시고 하시면 그때 물폭탄 쏴드릴게요. <laughs> 제가 쏘는 거 아닌데 듣고 계시겠죠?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 무더위에 더위 먹지 않게 진짜 조심하시고, 그리고 어제 중복날인데 참 삼계탕 드셨어요? 보양식 드셨어요? 다행이다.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그리고 이거 우리 공연 다 끝나고도 페스티벌 다 즐기고 여기 먹거리도 되게 많던데 많이 많이 즐기시고 건강한 음식 많이 골라 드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고 이 무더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홍자였습니다. 메들리 들려드릴게요. 같이 불러볼까요? 지꽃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 삼바 그립습니다. 자주걸음 입에 물고 눈물 젖어 이별나를 불러주려 못 잊을 사랑아.
더 신나게! 맑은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봄 천리 창문 구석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놓여 앉아 찍은 사진 하염없이 바라보는 즐거운 시절아. 박수! 손 멀리로 박수! 여기도 박수! 좋다! 저물 소양강에 밤이 지면 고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18 딸기 같은 어린 애순정 너마저 가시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여수의 홍자. 박수! 함성! 피고 지는 계절이 오면 돌아와 주신다고 맹세하고 떠나셨죠. 이렇게 기다리다 멍든 가슴에 떠나고 나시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여수의 홍자.
한 번 더. 여수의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